I like big butts and I cannot lie. You
무식 탈출 영철 쇼!
wanna pull up tough, cause you notice that butt was stuffed deep in the jeans she's wearing. I'm hooked.
우리 모두가 무식을 탈출하는 그날 폐지될 것단 코너죠. 매주 목요일엔 문학 여행을 떠납니다. 이정미님이 언니가 중학교 국어 교사인데 젬마쌤 코너 꼭 다시 듣게 해요. 크크크 수업에 참조한답니다. 오, 오늘도 기분 좋은 문자가 도착했네요.
와.
스타 강사 김젬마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Attention! 국어쌤 덕분에 너무 기분 좋은 국어 강사 김젬마입니다.
오, 오늘은 또 집중하라고 attention. 아니 근데 선생님도 참고한다는 코너, 야 이거 기분 너무 좋죠.
와, 나 지금 너무 신나.
음, 드라마, 드라마 안 봤죠?
<laughs> 이런 느낌?
보긴 봤는데
네, 예고편 뭐 그죠?
아, 아 그렇구나.
<laughs> 그, <laughs> 너무 유명하게 쇼 뭐 너무 많잖아요.
진짜 나 딱 걸렸어. 나 지금 되게 신나, 젬마야.
저 다 알아요.
네.
멋지다, 영철아.
<laughs> 자, 하이라이트 보고 와가지고 지금.
<laughs> 어, 정말. <laughs> 어, 국어 강사, 국어 교사 쌤도 참조하신다니까 정말 너무 의미 있는, 정말, 네, 더 알찰 수 있게 제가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 문학여행 어디로 떠나볼까요?
철업디님 혹시 우리나라 최초의 자유시 아시나요?
아, 나 진짜 진짜 이거 아는 척하고 싶은데 신체시는 기억나.
음.
최남선 해외에서 소년에게.
어, 네네네네네.
이거는 신체시죠.
음. 그죠, 맞아요.
자유시는 아,
네. 바로 주요한의 불놀이입니다.
아,
그 자유시라는 말이 이전의 시와는 다른 시다, 이제 이런 의미일 거예요.
음, 음,
형식과 주제가 다릅니다.
음,
이전의 고전시가나 신체시와는 또 다르게 인간의 정서를 말 그대로 자유롭게 드러낸 장르인데요. 자유시가 등장할 때쯤 우리 문학도 서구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그런 의미에서 근대문학 초기의 번역시들이 당대 지식인들에게 정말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었겠죠. 그 최초의 번역시집이 바로 오뇌의 무도라는 시집인데요.
오.
오늘은 그 시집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최초의 번역 시집입니다. 그죠? 아이, 궁금한데요.
네. 오늘은 먼저 시가 아니라 오뇌의 무도 서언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시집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오뇌의 무도, 서, 장도빈. 우리 문학사를 고하건대 우리의 시로는 확실한 것은 고려 유리왕의 황조시가 처음 저명하였으니 그는 곧 거금 약 이천 년 전의 작이라. 이후로 삼국, 남북국, 고려, 조선시대의 한시 및 국시가 많이 발흥하였더라. 그러나 근대 우리 시는 모두 자연적, 자아적이 아니요 견강적, 타인적이니 곧 억지로 한사의 자료로 시의 자료를 삼고 한사식으로 시의 식을 삼은지라. 조선인은 조선인이 자연한 정과 성과 언어 문자가 있거니와 반드시 자아의 정, 성, 언어 문자로 하여야 이에 자유자재로 시를 짓게 되어 비로소 대시인이 날 수 있나니라.
야, 딱 그래도 아까 유리왕 황주씨가 딱 그 언급했는데 펄펄 나는 저 꾀꼬리 암수서로 정답구나 외로워라 이내 몸은 니와 함께 돌아갈 곳.
네, 네네. 어, 역시 정답구나. 음, 너무 잘하신다.
그 구절이 떠올랐어.
<laughs> 네.
김선생, <laughs> 젬마 선생님 떠올랐습니다.
<laughs> 네, 청출어람입니다.
오, 네,
어, 좀 더 한번 딥하게 들어가 볼까요?
그죠, 그러죠.
오뇌의 무도라는 시집은 한국 최초의 현대 시집입니다.
음,
이 시집이 발간된 때는 천구백이십일 년, 일제강점기의 시간을 비껴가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은 민족운동이 약화되고 삼일운동 이후에 패배주의적인 사고가 커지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전에 연애의 시대, 연애의 열병이 조선을 지배하던 시기였다고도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음,
이러한 개인의 정서에 불을 지핀 것이 바로 번역시집. 이 오뇌의 무도라는 시집은 서구 문학에 대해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기능을 했던 거죠.
네,
천구백이십 년대 국한문 혼용체로 쓰이긴 했지만 뜻을 이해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오,
이해가 된다면 정서는 지금 봐도 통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유시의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그 시집 속에는 또 어떤 시들이 있었는지 하나 또 짧게 소개 가능한가요?
음, 낭송 한번 또 갑니다. 김업 번역, 보들레르 유령. 어둑한 밤의 그늘 아래 쌓여 소리도 없이 나는 네게로 가까이 가리라. 달 같은 찬 키스와 뱀 같은 애무를 희멀그만 아침이 되려는 때 아무것도 없는 빈 자리만 남으리라. 그러나 그 자리는 저녁까지 차리라. 사람들은 아름다운 마음으로 나의 생명과 젊음 위에 내려오나 나는 오직 공포로 네게 임하리라.
아, 이게 음악까지 이렇게 깔려서 그런지 뭔가 좀 호러물 같은 공포스러운 시 문구도 오직 공포로 내게 말이라.
음. 네. 맞아요. 뭔가
달 같은 창키스와 뱀 같은 애무를. 막 이러니까 약간 막, 어, 좀 막 휘감는 느낌도 들고 막 좀 약간 무섭기도 하고 그런데요.
약간 그로테스크하기도 하지. 음, 맞아요. 네. 프랑스 상징주의 시인인 보들레르의 시인데요.
보들레르 저번에 소개했었잖아요.
예. 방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어휘도 악, 공포, 어둠, 뱀 이런 굉장히 강렬한 어휘를 통해서 현실의 권태를 벗어나고 전통의 압박과 이데올로기에 저항하려고 한 현실에 대한 부정이 엿보이기도 합니다.
음. 네.
당시 우리의 지식인들도 무거운 현실을 회피하듯이 연애의 열병에 빠져들었었던 그런 정서에도 영향을 미쳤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아, 최초의 번역 시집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시까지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복수 퀴즈 갈까요?
천구백이십 년대 방금 소개해드린 보들레르의 시 등 서구의 시가 번역되어 실렸던 최초의 번역 시집 제목은 무엇일까요?
보기는 제가 드립니다. 일 번 오뇌의 무도, 이 번 오뇌 무한 도전!
도전!
자, 영철아, 영철아, 오늘은 오친소 특집 할 거야. 영철아, 영철아, 여, 영철아, 영, 유행어 큐. 힘을 내, 슈퍼파워. 자, 여러분 샵 일공칠칠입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아, 갑자기 무도 생각이 나네요, 진짜.
네.
지금까지 스타 강사 김젬마 쌤이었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